응? 어떤 수가 나오려나? 회수. 아! 아프다고 울지.
바람을 타고 구름.
펼쳐져라. 음. 어. 이곳에서 떠올라라. 기각한다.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다죽지세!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짜잔! 조각나 흩어져라. 응? 핫! 핫! 이건 우산탄! 손 좀 빌려줘.
계속 공격해! 흥미로운가요?
반짝이는 순간!
즐기세요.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나와 함께 출동!
조심해!
없군요.
얽혀들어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숨고 기력 목숨을 소중히 여겨야죠.
하! 하! 이곳으로 떨어져라. 하! 펼쳐져라. 하! 하!
잡았다.
일어나라.
약을 먹어야지.
대열을 맞춰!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계속 공격해!
조각나 흩어져라. 어.
모처럼 굴러온 먹잇감 다죽지세!
내
우리 다시 만나게 될 거야.
거기 안녕!
실크처럼 연약하구나.
계속 공격해! 공격! 조심해!
정면 다음 손님.
나와 함께
발포! 바위 원석이긴 하지만
그대를 위해 존재한다. 진리는 결코 사라지지 않아.
회수. 마무리. 작업.
이곳에서 떠올라라. 꿰뚫어주지.
아프다고 울지 마.
달처럼 영원하리라. 기각한다.
얽혀들어라.
날 찬송하렴. 후! 온 세상을 따뜻하게. 조심해.
다 죽지.
조심해. 유행은 내가 정해. 자.